주자 5분의 김한결입니다. 최근 가족들이 긍정적인 관계를 갖지 못함에 따라 긍정적인 가족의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black consumer로 인한 비규심화의 극단적인 선택, 사건의 진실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 치고 싶어요.
너 성적 이게 뭐야? 어? 공부 똑바로 해! 내가 진짜 이번만 참는다. 방에 들어가. 가서 공부해. 하라는 공부 똑바로 안 하고?
태어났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가슴도 떼인 옷 입고 치마도 짧게.
뭐라고? 나는 이제 다 늙어서 저런 거 배우기도 힘들고 이제 나도 죽을 때가 됐나 봐.
이렇게 리뷰를 하면 사람들이 더 많이 쓰고 더 많이 좋아하겠지?
아, 이 화장품 써준 사람 맞죠? 정말 잘 썼어요.
아유, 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보상으로 좋은 걸 받을 수 있겠지.
아, 이거 저희 수상인데 한 번만 봐주실 수 있나요? 얼마 안 되지만.
됐어요.
어? 네가 설마?
상품! 네가 그 유명한 미스 블랙이었어? 말도 안 돼.
내가 노후 준비도 하고 애들 돌봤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화만 내지 말고 애들을 도와줬어야 됐는데.
내가 애들을 방치하지 말고 좀 더 돌봐줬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내가 애들한테 너무 강압적으로 굴었어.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가 그런 나쁜 짓만 안 했어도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가족들은 이렇게 모두 잘 바뀌었습니다. 과목한 가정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아이고.
아버마 용돈 안 주니?
여기 여기.
이번 UCC를 통해서 black consumer가 한번 된다 생각하니까 정말 black consumer란 건 세상에서 정말 질 나쁘고 엄청 안 좋은 거란 걸 깨닫게 됐고, black consumer 조심하세요.
Reviewsumer 역할을 하면서 reviewsumer가 한 리뷰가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게 되었고, 이번 UCC를 만들면서 reviewsumer가 남긴 리뷰를 통해서 black consumer인 연준이가 그런 식으로 악용하는 걸 보고도 꽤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맡으면서 뭐 나도 늙으면 자각형이 되지 않고 뭐 흔들리자형이나 뭐 완전무장형으로 바뀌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재밌는 시간 같았습니다.
똑바로 해!
홍보대 김한결입니다.
야!